어? 야, 구상, 구상. 아, 안에 있어, 안에.
아니 미친 미친. <laughs>
어, 아니 사녹하다가 이거 하니까 총 안 보이네. 총이 없어.
아, 이거 삐처리 많이 해야겠다.
아, 너무 웃겨.
<laughs>
빅소리 많이 해야 된대.
어, 파이어. 저기 일수.
일 층 일 층 일 층. 어, 저기 있다. 맞은편 녹색 지붕 이 층.
한 대.
오씨, 저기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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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Oh, oh yeah. Oh yeah. I'm coming.
어, 잠깐만.
어, 레드 존 뭐야?
<laughs> 갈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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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게.
약간, 약.
어디야? 어,
두 명이서 같이 오냐?
어. 그 와중에 아무도 안 갔어.
못 봤지, 안 간 게 아니라.
맞아.
아, 나.
다 사정이 있는 거야.
<laughs> 살려줘. 내 편 아무도 없어.
아, 깜짝이야. 내려왔어.
아이.
두 마리였구나. 아, 뭐야.
어, 깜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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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깜짝.
어,
으이씨.
두 마리였어.
다 잡았어?
어. 어, 뭐야 뭐야.
바로 길이야? 아니잖아.
무슨 소리야, 씨.
나야, 나.
아니 방금 뭐 분석 소리 나는데? 사후경직인가?
어,
<laughs>
이거 오탄 많아?
다?
아,
아, <laughs> 왜 때려? 야.
여기, 여기.
와우. 어.
야, 이거. 이거, 이거 받아.
오이씨. 갑자기 왜 이렇게 잘해주냐?
야, 이거 순하잖아, 순하.
죽을 때 된다.
사람이 죽을 때 되면 바뀐다는데.
<laughs>
야, 그거 상황 flag야, 그거.
어, 야, 구상, 구상. 아, 안에 있어, 안에.
아니, 미친, 미친. <laughs>
들어가, 들어가.
아, 고장낚시 오지네, 진짜.
<laughs>
어우, 야, 미친놈이 왜 때려. 야, 나 얘 무서워. 겁나 무서워. 사이코야, 진짜.
니랑 똑같은 에이비형이라고.
사이코?
에이비형이야?
어, 너랑 똑같은 에이비형이야.
아! <laughs> 야, 나 날려, 날려, 하나, 하나, 하나. 프리즈. 아, 깜짝 놀랐잖아, 진짜, 씨.
요거, 요거, 요거.
<laughs> 씨, 이럴 줄 알았다. 아, 씨.
어, 어. 야, 배율 내놔, 배율 내놔.
뭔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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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데.
카구팔 얻었어.
아 진짜? 일로 와봐 일로 와봐. 보여줄게.
아, 어, 어.
<laughs> 어, 야야야야야.
진짜 맞아.
아, 저, 저다 뺏는 게 어딨어, 이씨. <laughs>
내놔, 내놔, 내놔. 내놔. <laughs> 아,
나 수류탄 없어. 아.
아!
아. 아, <laughs> 잠깐만, 겁나 아파. 아, 잠깐, 겁나 아파.
시작했어. 오,
<laughs>
어어?
어.
어, 아, 야. 안 돼, 안 돼, 안 돼.
뚝배기 미친 뚝배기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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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그만, 그만 때려야 돼. 죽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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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 야, 이게 개트라이 아니야, 진짜. 아, 죽게, 죽게, 죽게. 아이, 진짜, 씨. 아, 먹고 떨어져, 씨.
어허? 어?
어?
살려줬더니? 살려줬더니.
<laughs>
이거야, 너가 죽이면 되잖아 그냥.
어?
너가 죽이면 되잖아.
나쁘지 않은데?
어!
뭐?
<laughs> 야, 배울래나 떨거라, 빨리. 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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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. 소, 소음기 필요 없고. 오케이, 내가 살려줄게. 야, 미친, 가만히, 가만히 있어.
사는 거 거부하는데? <laughs> 사는 거 거부하는데?
가만히 있어.
사는 거.
가만, 가만히 있어. 가, 가만히 있으라고, 가만히.
아, 망했다. 얘 또 삐졌다.
내게 남은 건 프라이팬.
<laughs> 미친놈아. 야, 이거 먹어라.
와, 야, 구상. 야, 구상 분명히 두 개였거든.
아, 야, 미친놈.
<laughs> 아, 저기 있다, 앞에.
아, 미친.
앞에 집에 붙었어.
살짝 엎드려서 가야겠다. 보일라나? 저기서? <laughs> 이 누가 쏠라 하는데.
<laughs>
<laughs> 아, 이거 갈까, 그냥?
차 빼서?
어?
곽한구?
각?
어, 어, 야, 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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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,
조심당하는 거지.
어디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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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야.
저기, 이쪽, 이쪽. 어, 쏜다, 야. 집에서 쏜다.
어, 지네끼 쏜다.
어, 빨리 빨리. 지금 지금 지금이야 지금이야 지금 차 차 뺏어야 돼 지금 차 뺏어야 돼.
지금이야, 지금이야, 지금이야.
일단 바퀴 다 부셔 다 부셔.
잘 있어라 멍청이들아. 야, 어, 자리 어디 잡을래? 자리 어디 잡을래? 빨리 빨리.
아, 아무데나, 아무데나.
저기 가운데쯤 먹을까 저기?
가운데 집.
어.
아, 일단 또 있어. 야, 일단 손이 왜 이렇게 또 보급, 보급 충고가 다 있다는 거야.
야야야야.
Oh shit, oh shit.
이거니 <laughs> 그냥 해우, 해우소에 총 쏘네.
나 여기서 조심.
아무것도 안 보고.
아, 지원 사격, 지원 사격. 어, 위협 사격, 위협 사격.
위협 사격 삼백오십오 두 팀. 아래쪽에 있는 거
아, 해운소 때문에 막 못 쏘겠어. 한 대.
오케이, 나이스.
오케이, 한 대, 한 대 기절.
해운소 언제 나올지 모르겠어.
나이스.
오케이, 다, 둘 다, 둘 다 킬.
저기 끝났다.
약간 가자. 잠깐만. 저기도 사람 있어.
야, 저기 사, 니 앞에 사람, 니 앞에 사람.
저기 사람 있어.
야, 위에다 박아버려.
무슨다?
바퀴 터트려.
아, 아. 이거 차 잘못 세웠다, 이거.
아, 왼쪽, 왼쪽, 은근아, 왼쪽.
확인, 확인, 확인. 야야, 니 왼쪽, 니 왼쪽, 조심.
왼쪽?
니 왼쪽. 어, 거기 거기.
어, 니 바로 아래, 바로 있어, 바로 아래.
바로 왼쪽.
바로, 바로 아래 있어, 바로 아래. 니 바로 아래 있어, 이거가. 아, 왼쪽 가야 돼, 왼쪽, 왼쪽 가야 돼.
어, 잠깐만.
야, 왼쪽, 왼쪽 됐어. 왼- 왼쪽, 왼쪽.
망했다, 망했다, 망했다. 오, 오, 뭐야, 뭐 팀 킬 미친.
어, 아!
<laughs>
아! 아! 뭐야, 이거.
아이, 진짜. 아이, 아깝, 아깝다, 이거.
괜찮아, 괜찮아.